안녕하세요. 자동차 전문 블로거 캐토시입니다. 항상 글과 사진으로만 인사드렸었는데요. 앞으로 나우앤TV 리뷰를 통해 자동차에 관련된 다양한 리뷰로 자주 찾아뵈려고 합니다. 이번에 처음으로 소개해드릴 제품은 런즈 FS2 보이스라는 제품인데요. 기존 카오디오를 제거하고 center fascia에 설치되는 형태의 AVN입니다. AVN은 오디오, 비디오, 내비게이션 기능을 모두 지원한다고 해서 올인원이라고 불리기도 하는데요. 최근에 런즈에서 출시한 제품들처럼 블루투스 기능을 이용하여 스마트폰 연동 기능이 더해진 제품을 커뮤니케이션, 즉 통신 기능이 더해져 AVNC라고 불리기도 하죠. AVN은 내비게이션과 함께 다이나믹한 멀티미디어 기능을 선호하는 고객들을 타겟으로 만들어진 제품인데요. 내비게이션에 특화되어 있는 아이나비나 파인드라이브 같이 VN이라 불리우는 매립형 내비게이션과는 다른 종류의 제품입니다. 이는 여러가지 엔터테인먼트 기능을 가지고 있고 최근에는 가장 다양한 스마트폰 연동 기능으로 사랑받고 있는 제품이라고 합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AVN 중에서 가장 인기 있는 제품이었던 런즈 FS1 시리즈 후속작으로 FS2 보이스라는 제품인데요. 실제로 사용해보면서 기능을 두루두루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운전 중 내비 조작 및 DMB 시청으로 사고가 굉장히 많이 발생했다고 하는데요. 올 3월부터는 행정안전부에서 운전 중 내비 조작 금지 법안이 통과됐다 그래요. 그런데 요즘 스마트폰을 보면 애플의 시리나 안드로이드의 구글 보이스 같이 음성인식 기능이 굉장히 화제인데요. 정작 그 기능이 필요한 것은 운전 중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런데 FS2 보이스에는 애플의 시리를 만든 누양스사의 음성 검색 엔진이 들어가 있어가지고요. 인식률이 굉장히 뛰어난 것이 특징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운전해보면서 한번 사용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사용 빈도가 가장 높은 우리 집을 한번 검색을 해볼게요. 먼저 핸들 리모컨에 등록한 음성인식 버튼이나 이렇게 모니터에 있는 이 보이스 버튼을 누른 다음에 삐 소리 난 다음에 말을 하면 알아서 인식을 합니다. 자, 한번 해볼게요. 우리 집.
우리 집.
네, 이렇게 바로 안내가 시작됩니다. 물론 우리 집이나 회사, 친구 집 등은 미리 등록을 해두셔야 합니다.
통행로 일반 도로를 경유하는 경로입니다.
자, 그 다음은 운전하면서 가장 많이 찾게 되는, 이제 찾으면서 운전하면서 꼭 필요한 주유소를 한번 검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전과 똑같이 버튼을 누르고 가까운 주유소,
가까운 주유소. 다음 페이지 바로 안내 등을 말하세요.
바로 안내.
바로 안내.
자, 이런 식으로 이 주변에, 지금 주변에 있는 가장 가까운 주유소를 이렇게 말 한 번, 말 두 번만으로 이렇게 찾을 수 있습니다.
통행로 일반 도로를 경유하는 경로입니다.
자, 한 가지만 더 해보겠습니다. 우선 이마트를 가볼 건데요. 이 근처에 있는 이마트를 한번 검색을 해보겠습니다. 은평 이마트.
첫 번째, 두 번째 선택 등을 말하세요.
첫 번째,
첫 번째. 다음 페이지, 바로 안내 등을 말하세요.
바로 안내.
바로 안내.
자, 이렇게 주변의 이마트도 이렇게 앞에 지역명 붙이더라도 그 주변의 이마트를 찾을 수 있습니다. 목적지 외에도 기기 제어도 가능한데요. 자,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러한 기능들이 있는데요. 여기서 제가 하나 해볼게요. 음악을 들으면서 이제 내비게이션만 끄고 싶다. 그럼 버튼을 누르고 내비게이션 종료.
내비게이션 종료.
이렇게 되면 불편한 터치 없이도 편리하게 종료가 가능하겠죠. 이 외에도 핸들 리모컨 버튼 하나에 두 가지 기능을 설정할 수 있는데, 예를 들면 핸들에 있는 뮤트 버튼 하나에 뮤트와 LCD off 등의 두 가지 기능을 숏키와 롱키로 이용해 설정할 수 있습니다. 이 정도면 대부분의 기능을 주행 중에 핸들과 음성만으로 조작이 가능하기 때문에 운전 중 내비게이션 조작 금지 법안에 가장 적합한 솔루션이 아닐까 생각이 됩니다. AVN을 구입하는 목적 중에 하나가 기존의 카오디오를 제거하고 다양한 멀티미디어 기능을 사용하기 위한 것인데요. 그 취지에 맞게 스마트폰을 연동한 다양한 멀티 기능, 부가 기능이 추가된 것 같습니다. 아쉬운 점은 안드로이드만 지원을 한다는 건데요. 구글 스토어에서 런즈링크 앱을 따로 다운받으면 날씨와 주식, 벅스뮤직과 전세계 라디오를 차에서 자유롭게 청취할 수 있습니다. 한번 살짝 해볼게요. 날씨가 이거죠. 누르면 조금 로딩이 걸리기는 하는데 여행 갈 때 목적지의 날씨를 미리 확인하는 것도 이렇게 좋을 것 같고요. 증권 정보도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관심 종목 두 가지만 이렇게 해놨는데요. 이렇게 두 가지도 차에서 이렇게 모니터를 통해서 볼 수 있습니다. 스마트폰으로 오는 문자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한번 문자를 한번 보내볼게요. 테스트로. 자, 이렇게 문자가 오면 이렇게 오른쪽 아래에 이렇게 조그만하게 창이 뜨는데요. 이제 조수석에 있는 사람이 볼 수도 있으니까 이 프라이버시를 위해서 버튼을 눌러야지만 확인할 수 있는 기능입니다. 이렇게 버튼을 누르면 자, 아래 여기 내가 주소 찍을 테니까 여기 찍고 와 하면은 여기를 찍고 올 수 있게 이렇게 편리하게, 그리고 또 이제 보이스 버튼을 눌러서 목적지 검색을 하면 되겠죠. 간단하게. 다음은 iMusic과 iNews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iMusic과 iNews는 이렇게 있는데요. 여기 버튼을 누르고 자, 이렇게 리스트가 뜨는데요. 전 세계 라디오를 스마트폰을 통해서 불러와 들을 수가 있는데, iMusic은 이렇게 여러 가지 장르가 있죠. 일렉트로닉, 댄스, 디스코, 팝, 블루스, 발라드 등 좋아하는 장르를 선택해서 들을 수 있는데요. 제가 좋아하는 일렉트로닉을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그래서 선택 장르를 받아오면 여기서 이렇게 선택해서 들을 수가 있습니다. 자, iMusic과 함께 iNews, 이제 전 세계 라디오 들을 수 있는 iNews라는 기능이 있는데요. 이것도 스마트폰을 인터넷 환경을 사용해서 사용하는 건데, 이렇게 한국, 미국, 영국, 캐나다 뭐 이런 식으로 전 세계 모든 라디오를 이렇게 다 들을 수 있는데요. 여기서 미국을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근데 좀 아쉬운 것은 스마트폰 인터넷 환경을 그대로 사용하기 때문에 좀 로딩 시간이 좀 길다는 것입니다. 좀 더 이 부분이 개선되면 좀 더 좋을 것 같아요. 여기서 이제 뭐 폭스, 뭐 CNN, 우리가 아는 이런 모든 미국의 모든 라디오를 이렇게 들을 수가 있습니다. AVN을 선택하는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가 순정 카 오디오보다 더 좋은 음질로 음악을 듣기 위함일 것인데요. FS2 보이스에는 AVN 최초로 야마하 오디오 DSP가 탑재되었다고 합니다. 야마하 DSP를 통해서 뭐 True Bass나 Turbo Bass를 통해서 음악을 들을 때 조금 더 신나는 음악으로 들을 수 있고요. 라이브와 3D 기능을 통해서 영화를 볼 때 보다 더 신감나는 사운드를 즐기실 수 있습니다. 있는데요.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음질이 굉장히 좋아요. 생각했던 것 이상으로 굉장히 좋은데, 여기서 또 이 DSP라는 게 이렇게 탑재가 되어서 그래서 뭐 True Bass 볼륨 더 높여볼까요? 뭐 터보, 라이브, 뭐 시네마, 뭐 이런 식으로 음악을 들을 때 보다 신나는 느낌을 줄 수가 있고요. 뭐 이제 True Bass, 라이브와 3D 기능을 통해서 영화도 볼 때도 더 좋을 것 같아요. 런즈 FS2 보이스에는 이외에도 재부팅 방지한 기능과 시동을 검과 동시에 후방을 볼 수 있는 퀵 후방 카메라, 1000가지 LED 버튼 색 설정, 속도 볼륨 자동업 기능, 말씀드린 것 외에도 소비자를 위한 부가 기능을 상당수 보유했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AVN이 이 거치형이나 매립형 내비게이션보다 비싼 것은 사실이지만 운전자를 위한 다양한 편의 기능과 기업의 신뢰성, 그리고 AVN이라는 멀티미디어적인 니즈를 반영했을 때 그만한 값어치가 있는 제품이 아닐까 생각됩니다. 앞으로 AVN 시장에서 런즈의 활약이 더욱 궁금해지네요. 지금까지 자동차 블로거 캐토시 김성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